계란밥 맛있겠는데?
<laughs> 네모로 잘랐네.
음.
오.
언니, 응? 그거 응. 나중에 가가지고 알려줘. 응. 써니가 나중에 크면 언니가 하는 법 알려줄게.
<laughs> 예뻐라. 거기 후추 뭉친 것도 풀어줘. 그렇지.
써니 언니 기름칠한다.
잘하네.
응. 자, 봐봐.
소리 들려?
응, 연기도 나고 맛있는 냄새 나.
언제? 어?
아직 덜 됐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. 우와!
짜자잔. 어? 오, 이번엔 성공.
계란밥 맛있겠는데?
꺼내볼게.
네. 요리사님 감사합니다. 할
할 수 있어.
수 있다!
오예, 성공. 갑니다. 짠. 좋았어. 뿌려. 우와, 무슨 소스?
허브 칠리 소스.
먹을 줄 아는구만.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야?
원래 나 이렇게 먹어.
진짜?
저번에도 헥헥거리면서 먹었어.
<laughs> 네모로 잘랐네.
음.
<laughs> 만족?
언니, 맛있어?
응? 응, 짱 맛있어.
와플 같아?
응.
자주 해줘야겠다.
와플 같은데, 와플 같은데 조금 매워.
<laughs> 그건 소스 때문이잖아. <laughs> 그래도.
<laughs>